아, 나루호도님, 나루호도님이 포토, 포토샵 해준 사진. 상남자처럼 그냥 BJ 민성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빡! 예.
やりながら一生自分のマン。
어, 상남자. 오피피에인 도쿄. 자, 여러분, 오빠가 부활했습니다. 오사카 오빠가 도쿄에서 부활했어요. 예, 오사카에 자리가 안 나서 어쩔 수 없이 도쿄에 부활을 했고, 사장은 이제 유미리, 부사장 동그리, 텐초 우리쿤. 어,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 저는 삐끼. 예. 어, 우리 데카이저 회장님 어서오세요. 예. 음. 자, 가. 일본 한복판에 민성 얼굴 박았다. 형들, 이게 클라스. 그냥, 어? 형들, 이게 클라스 아니야? 어?
히히하 밑줄 밑줄 님이 칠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아, 우리 히히하님 칠호봉. 자, 그냥 몇 층 이런 것도 안 찍고 그냥 박아버렸다.
데카이저 상표 님이 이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진짜. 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일본인입니다.
어. 아, 진짜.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진짜요? 어, 진짜요?
예, 오, 韓国うまいですね。
어, 아리도.
오, 僕韓国の 유튜버なんです。
어, 진짜요?
예, 여기, 어, 라이브 하신.
진짜.
아, 안녕하세요.
어,
키피 십팔 년 놈들아 님이
어, イ ケメン
안녕하세요.
칠 개월 연속 구독
ですね、
아니, 아니,
중입니다.
二人とも。
아니.
自分たち、あの、ボーカル、
음,
예.
シンガー、
아, 싱가?
아, singer, 예.
와.
ビーディーアイピーグループ、
와, 本当ですか?
그룹, 그룹, 예.
アイピー、
비디아이피, 유튜브?
어, 예, 아, 아, ストリートシンガー、 예.
ストリートシンガー。
아, 一曲披露してもいいです
아, どこで、あ、はい。
あ、いや、いいです、いいです、いいです。
か？
大丈夫です。
あ、
酔っ払ってる。
はい。
お酒、お酒。
はい。
え、
すいません。
はい。
お兄さん、お兄さん結構いるんですか？フォロワーいるんです
あ、僕、あ、にじゅうまん人ぐらい。
か？ああ、じゃあ、あ、僕の、あ、根が、根が、あ、根が、あ、一番フェ、あ、超、超な、超な歌。
はい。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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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음악.
うん、超な 歌。
어, 어.
あ、エムシーザマックスの、いや、えーと、オディエド。
엠씨 더맥스의 어디?
いけ、いける？めっちゃでかいですけど。
えっと、えっと、えっと、今酔っ払ってるから。 <laughs> できない。
あー、ま、また今度、僕の店、ここだから、来週オープンします。
아, 어, 진짜? 어, 진짜?
어、オパ、
おっぱ。
오 빠!
おっぱ。
カクテル、カクテルバー。
へえ。
あ、僕がオーナー、僕がオーナーですから、
어!
へえ。
遊びに来てね。
어!
え、インスタグラムインスタグラム
あ、インスタグラムあ、あります。
어! 진짜?
わお。어? 내 핸드폰. 간판 차이야, 이거.
작은 눈빛, 작은 눈빛. 아, 아、酔っ払ってるってなんて言うんですか？
취했어요.
취했어요. 어, 한국어, 어, 모, 모르겠지만,
응. 오。めっちゃイケメン、二人とも。
어, 감사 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おお。
さら
잠깐만.
じゃあ、うん。
어,
フォローし、
しました。
僕もフォローします。
あります。
フォロ、フォロワー少ないけど、
ひろたか翼。
はい。
けど、歌頑張ってる。
あー、잠깐만。
あ、翼、あと、あとは
翼。あと
ひろたか。
フォローしたちゃんと。
あ、したよ。
ひろたか。
ひろたか。
んひろ、あ、ひろたか。
あ、それ。
オッケー。マパ、オッケー。
あざっす。
あらーす。
あ
今度、なんか、今度遊びに来てね。
あ、もちろん。
一緒に、い一緒にあ遊ぼ
いきます。
一緒にね、うっす。
う。いや、オッケー。あ、イケメンや。めっちゃ。ありがとう。
おーにゃーにゃーにゃー。
ああ、ああ、優しい。 <laughs> 아, 아유, 잘생겼다. 예. 어, 둘 다 잘생겼네. 가수래, 가수. 예. 어, 가수, 스트리트 싱어래. 예. 민성도 옛날에 저렇게 얼굴 번, 번들번들 했었다고. 그러게, 예. 아, 남자만 꼬이네. 예. 뭐, 아무튼, 자, 여러분. 제이엠 옆에, 제이엠 옆에 오빠. 예. 그리고, 그냥 존나 상남자. 이 층 이런 것도 안 박아. 그냥 BJ민성, 씨부레, 한글로. 어, 일본어 안 써. 일본 불매. 아, 아, 정권이 바뀌었지? 잠깐만. 어, 암튼, 일본어 안 써. 자, BJ민성 그냥 상남자. 예. 우리 나루로 호도님이 포토샵. 예. 암튼, 예.
민성의 팔뚝집 같다고? 에, 아. <laughs> 제이엠 뭐야? 제이엠 바로 우리 위에 층. 예. 아. 팔뚝집 사장 같다. 근데 진짜로. 아, 뭔가 나 딱 막상 보니까 팔뚝집 사장이네. <laughs> 잠깐만. 아, 이 기- 팔뚝집만 개이득 보는 거 아니야? 어. 안 가봤는데. 아니, 괜히 팔뚝집만 유명해지겠네. 어. <laughs> 잠깐, 잠깐만. 어이. 뭔가 팔뚝집 사장 같네. 아, 여기 입구가 하나 있었고, 입구가 저기 하나인데, 일부러 입구 좋은 자리에다가 오빠 넣었고, 입구 하나 더 위에다가 내 얼굴 박은 거야. 아, 여기서 배려해 주셔갖고, 이 건물주, 건물 관리인 다 이렇게 조금 유명한 사람 들어와서 이렇게 좀 도와주셔서, 어, 팔뚝집 접수하러 가자고. 팔뚝집 개이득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가- 하늘길 열리면은 어, BJ민성 가게인가요 하고 오는 사람 꽤 있을 것 같은데?
별님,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칵테일바 투에프라도 글써놔요 키키키키.
아, 근데 일부러 존나 상남자처럼 그냥 어 팔뚝집 사장 너무 잘생겼다고? 아, 씨부레. 이게 아닌데. 어, 아, 테두리 만들어야 될 듯? 아니, 저거 비싸. 어. 아, 오랜만에 신주쿠나 갈까? 아, 별밤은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라이브 카페 같은데. 예, 뭐, 뭐, 뭐. 아, 사장이 좀 싸가지가, 아, 아니. 세, 세 개 감사해요. 예, 아, 우리 응차응차님 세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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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한 잔 맞은 편이라고? 아, 뭐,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어. 어, 안녕. 프라다 안녕. 프라다. 프라다 가와이나. 자. 근데 내가 볼 때 이제 격리 풀리잖아. 해외 입국자 격리 풀리잖아. 그치? 이제 내가 볼 때 가을이면 여행 가능해져. 어, 진짜 가- 늦어도 올 겨울에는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 아, 정말. 형들. 아, 어디 가지? 나, 아, 오늘 예쁜 귀요미랑 술 한잔 하고 싶은데, 어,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유월에 풀려야 된다고? 이랬는데 또 다른 코로나 시작이라고? 그럴 수 있지. 그건 모르는 거지. 근데 지금 격리를 지금 이미, 이미 집단 면역 아니야? 어? 귀요미가 마셔주냐고? 아, 어떡하지? 형들, 뭐 맥주 한잔 할까? 어떡할까? 어? 혼술도 좋다고? 그래, 오늘은 얘기하면서 혼술이 낫지. 뭐 걸즈바는 앞으로 주구장창 갈 텐데, 어? 그지? 맥도날드는 아직 아니야. 내일부터 이제 만엔보시 영업 제한도 다 풀리고 일본도. 에. <clears throat> 와, 여기 자판기에서 콘돔 파네. 어, 야, 벌레도 팔아. 벌레 졸라 졸라 비싸. 이천육백 엔이야. 이만. 아, 아, 콘돔 어디냐고? 아니, 아니, 자판기에 그냥 돈키호테 여기 있잖아, 여기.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원 님이 십삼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아, 성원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역전의 용사들 모이시고 계시네요. 성원 형님 십삼 호봉. 아, 성원 형님 민성이 돌아왔습니다. 예. 예, 근황 토크 앞으로 방송 계획. 예, 가자. 뭐 혼자 맥주 마시면서 할까? 아니면은 나 혼자 얘기하는 게 좋아? 아니면은 그 동글이랑 우리쿤하고 셋이서 이렇게 뭐 사다 놓고 같이 저기서 앉아서 얘기하는 게 나아? 어. 아, 근데 전파가, 아, 너무 안 좋아. 어, 아, 유미리 가게 진짜 전파 왜 저래? 어. 어, 어? 혼자? 혼자가 좋아? 혼자, 혼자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하트멜론 님이 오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맥주 한잔 하자고. 어, 반, 반년치? 아, 벨지카이님 또 육 개월치. 우와. 친구들 고생하니까 만난 것 좀 사달라고? 사주라고?